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우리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미스터리 보안편 매주 월요일마다 진행하는 네, 아프리카티비 열 시 반에 진행하는 네, 김원입니다. 어, 사실 이 컨텐츠도 유튜브에 원래 올리지는 않아요. 근데 오늘 제가 이 컨텐츠를 유튜브에 올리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 지난주에 제가 진행을 했던 그 박춘풍 사건과 좀 연관성이 좀 있었습니다. 제가 박춘풍 사건을 준비하기 위해서 경기도 수원으로 직접 가서 네, 거기서 이제, 이제 마을 동네 주민분들에게 뭐 이런저런 이제 뭐 질문도 던지고 어, 궁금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갔던 시간이었는데요. 지난주에 그 지동입니다. 수원 지동의 한 슈퍼에서, 정확히 지지난주죠? 제가 물건을 사면서 거기에 계신 어떤 할머니 분께 말씀을 좀 드렸어요. 혹시 박춘풍에 대해서 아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박춘풍보다는 오원춘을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원춘이 요 근처에 살았다라는 얘기를 하시길래, 아, 네, 그러시구나 라고 하고, 그냥 이제 저는 원래 박춘풍을 조사하고 있던 거니까 그냥 지나가려고 그랬어요. 근데 할머님이 갑자기 저한테 조금 다른 얘기를 하나 하시더라고요. 미리 얘기를 좀 드릴게요. 오원춘이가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원춘이가 옛날에 여기 자주 왔었어. 여기 자주 왔었어. 이러시길래, 아, 네. 근데 늘 같이 오는 여자가 하나 있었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그러니까 문득 드는 이상한 느낌 아세요? 문득. 그러니까 뭔가 문득 있는 이상한 느낌? 그래서 아, 여자요? 그랬더니 응, 여자였는데 좀 젊고 젊었어. 젊고 이게 좀 이렇게 뭐 예쁘장하게 생겼어. 근데 제가 알기에 오원춘이 성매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 성매매 여, 여, 이제 여잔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순간적으로 저는. 그래서 성매매 여자하고 슈퍼에 온 적이 있구나. 뭐 그래서 이제 집으로 그렇게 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아, 네. 그래서 그냥 저도 그래서 얘기했어요. 오원춘이 뭐 이렇게 성매매 같은 거를 많이 하던데요 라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그런 사이가 아니었대요. 그러니까 모시는 사람 느낌. 애인 사이나 그런 관계의 사이가 아니라 모신다고요. 이게 약간 화법 자체가 존, 되게 극존칭을 쓰고, 그러니까 극존칭. 그렇게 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에? 처음 듣는 얘기였어요.
그게 무슨 말이지? 정확히 오원춘이 모신다라는 표현을 제가 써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제가 들은 얘기로는 어, 극존칭을 쓴다. 그러니까 존칭을 극으로 쓴다. 굉장히도. 그러니까 할머니가 그걸 기억하시는 이유가 오원춘이 나이가 굉장히 많잖아요. 오원춘이 나이가 굉장히 많은데 그 오원춘이 그렇게 어린 사람한테, 딱 봐도 어린 사람에게 뭔가 그 정도까지 이렇게 극존칭을 쓴다라는 게 할머니 눈에서도 굉장히 이상하게 보였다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그거를 당연히 그렇구나, 할머니가 받아들인 게 맞겠구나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실제 오원춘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원춘은 젊어 보이는 얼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할머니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딱 알, 듣자마자 할머니 그럼 경찰한테 얘기 안 하셨어요? 라고 했더니 경찰에 얘기를 하셨대요. 경찰에 얘기는 했는데 왜 이게 회자가 안 됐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제가 쭉 기사 같은 것들을 확인해 봤는데 있더라고요. 기사가 존재했습니다. 제가 지금 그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파일이 올라가질 않네요. 네, 지아이에프 파일이어서. 근데 제가 캡처한 부분인데 이게 지금 제가 준비한 자료인데, 네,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확대가 안 되네요. 어, 여기에 내용에 보게 되면 나오게 되는 내용인데 제가 지금 그 기자, 기사를 곧바로 긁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존재하는 기사라고 이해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시에 있었던 실제로 기사 내용입니다. 취재에 따르면 오원춘 집엔 어떤 여성이 이제 들락날락거렸는데 그 여성의 물건도 있다. 화장실 선반에 그 여성 것으로 추정되는 생리대 네 개가 나왔고 동거를 했거나 주기적으로 들락거렸던 여성도 있구나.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슈퍼마켓 주인도 똑같은 얘기를 했다. 이십 대 중후반의 여자애는 세 차례 정도 가게를 찾아왔고 태도가 정중한 것으로 보아서 애인 사이는 아니었던 것 같다 라는 이야기의 기사가 하나 있더라고요. 제가 들은 얘기로는 어, 약간의 극존칭을 썼던 사이다 라는 얘기였거든요.
제가 그래서 지지난주에 이 이야기를 딱 듣고 나서 오원춘에 대한 것도 다시 한번 내용들을 확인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그 오원춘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하나씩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조금 소름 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은 최대한 부정적 자세로 봐주십시오. 저는 어쩌면 생각이 그쪽으로 너무 굳어졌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보는 건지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은 최대한 중립적으로 이 사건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적인 얘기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원 토막살인 사건, 오원춘. 오원춘은 실제로 시신을 전부 발골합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실제 시신 발골 부위는 보시는 대로 쇄골 이하입니다. 위쪽 부분은 실제 발골하지 않았고 살점은 그대로 있었습니다. 쇄골 이하에 있는 모든 부분을 전부 다 발골을 하게 됩니다. 어, 실제 이 정도의 발골 기술이라고, 이제 발골 기술이라고 표현도 좀 그렇지만 대단한 능력이다라고밖에 볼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잔인할 정도로 한 능력입니다. 초범이라고 판단하기에도 굉장히 쉽지 않은 그런 능력이었죠. 더불어 지금 보신 것과 같이 뼈에 붙어있는 살까지 전부 발골을 했습니다. 쉽지가 않죠. 더불어서요, 살점을 조각을 냈는데 약 이백팔십 조각에서 사백 조각 사이였습니다. 어, 이제 이 조각을 낸 거에 대해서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 오원춘이 초창기의 진술은 그랬습니다. 피해 여성이 괴로울까봐 목을 졸라서 살해를 한 다음에 토막을 냈습니다. 라고 진술을 했는데 실제 부검 결과를 확인해 보면 반대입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사람이 죽은 상태에서 이제 살점을 도려냈을 때 사람이 살점을 한 번에 다 벗겨내는 게 아니잖아요. 시간이라는 게 걸리기 때문에 경직이 발생합니다. 경직이 발생이 되면 점점 점점 이제 밑에 있는 살들은 썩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지금 어떠한 살점도 경직 증상이 존재, 근육의 경직이 없습니다. 따라서 피를 전부 뽑아낸 상태, 즉 굉장히 고통스럽게 사람을 살인을 하면서 사람이 어쩌면 살아있거나 심장이 뛰는 상태라고 할게요. 기절일 수는 있지만 사람의 심장이 뛰는 그 상태. 더 충격적인 건 시신 내부의 걸 확인해 봤을 때 어떠한 약품 처리도 하지 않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마취한 상태도 아닌 그 상태로 사람을 발골 작업을 한 겁니다.
확실한 건 심장이 뛰고 있을 때 한 겁니다. 자, 그리고 더 큰 건 이 사람이 실제로 발골 작업을 했던 그 시신, 이제 일명 인육을 보게 되면 표피층, 표피층과 그리고 지방층을 정확하게 분리해서 갖고 왔다는 겁니다. 아, 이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봤을 때 이 사건이 굉장히 이상한 점을 띠는 것들을 저는 사실 네 가지로 좀 도왔습니다. 첫째가 범행 시작 당시에 이상했던 일입니다. 범행을 시작할 당시에 영상을 보게 되면 되게 이상한 점이 하나 나오게 되는데요. 그 부분을 제가 확대해서 여러분에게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오원춘 씨씨티비 영상입니다.
그게 피, 피해 여성이죠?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게 피해 여성이 들어가는 모양입니다. 여기 지금 끌려 들어가는 모양이십니다. 잘 안 보이시지만 집중해서 보시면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여자, 저는 지금 오른쪽에 있는 이 차 뒤에 있는 이 여자를 저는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목격자. 목격을 한 사람. 자신이 우연히 사람이 납치되는 과정을 목격했던 사람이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저도 조심스럽게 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을 목격자라고 생각하고 좀 행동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짝다리입니다. 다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짝다리를 짚고 있습니다. 팔짱을 끼고 있고요. 젊은 여자라는 걸 인정을 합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확인해 보게 되면 이 모습, 여러분, 우리 인간이니까 우리 인간이 저런 행동을 했을 때를 생각을 잠깐만 해볼게요. 저 여자가 지금 다리를 움직이는 모양입니다. 저런 행동. 여러분 혹시 뭐 친구를 기다리거나 뭘 할 때 저런 다리 행동, 다리 어떤 행동인지 아십니까? 저게 혹시 불안한 사람의 다리라고 보십니까? 무언가 지켜보면서 이게 흐느적흐느적 왔다 갔다 별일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보이십니까? 우리도 살다 보면 저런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저 행동 어떤 건지 아시죠? 다리 저렇게 가끔씩 이렇게 그냥 휘청휘청 거리는 것처럼. 근데 저렇게 행동하는 저 행동들.
우리도 살다 보면 저런 행동을, 네, 뭐 지하철 기다릴 때, 그쵸? 뭐 저런 행동할 때도 있고, 우리가 행동할 때 모습을 봤을 때는 이 사람은 지금 전혀 급하지 않은 여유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만약 이 사람이, 저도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해봤습니다. 만약 이 사람이 이 사건에 대한 목격자라면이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다면 왜 지금 밑에 사람이 한 명 지나가는데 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고 왜 전화를 하지도 않는가? 근데요, 저 여자를 보는 순간 머릿속에 지나갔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말. 젊은 여자. 젊은 여자. 극존칭을 썼던 젊은 여자. 경찰은 왜 저 여자를 조사를 안 했을까요? 경찰은 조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범행 당시의 의문점입니다. 실제 오원춘이 그 안에 있을 때 수원에서 비슷한 범죄가 백이십오 건 정도가 발생이 됐습니다. 그 중에 아직도 실종자로서 나타나지 않은 사람도 많고요. 물론 다 오원춘이 했다라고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박춘풍 사건을 말씀을 하시, 드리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상하게 오원춘과 박춘풍이 잡히면서 수원에서 이런 사건들이 많이 없어지고 있었어도 바로 범인을 잡았다. 뭐 어쨌든 제가 범행 당시의 의구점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째, 성폭행이 목적이었냐에 대한 이상한 의문점이에요. 그 성폭행에 대해서 제가 의문점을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여러분도 아마 녹취록을 보셔서 아실 거예요. 녹취록 전문이라고 칠 분 정도로 해서 이제 공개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전화가 이렇게 옵니다. 여기 목골 놀이터 전에 집인데 성폭행 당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성폭행을 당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좀 잘 기억해 주세요. 저는 여기 있는 말이 되게 중요하다고 믿는데, 성폭행을 당하고 있거든요. 성폭행을 당했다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성폭행을 당했어요가 아니라 성폭행을 당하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에 있는 피해자는 성폭행 사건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자기가 죽을 거라고 생각했던 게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잡힌 거죠. 잡혀서 결박을 당했거나 어딘가에 갇혀 있는데 전화를 하게 됐고, 아, 내가 지금 여기 납치돼서 들어왔으니까 나를 죽일 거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나를 성폭행하려고 한다라고 판단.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요. 자기를 죽일 거라는 걸 알았다면 전화로 그렇게 얘기했겠죠. 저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저를 죽이려 해요 라는 말이 맞지. 저 지금 성폭행 당하고 있거든요. 성폭행을 당했어요도 아닌 당하고 있거든요 라는 말은 아마 이 사람에게 지금 뭔가 결박을 한다던가 무언가 행동을 했을 거예요, 범인이. 그리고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전화를 했던 건데 이 사람은 자기가 성폭행을 당하는 줄 알고 전화, 자기가 죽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라고 얘기했던 게 첫 번째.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말에서 제일 답답한 부분은 물론 경찰이 초기 대응을 통해 이상하게 했다는 건 제가 이전 컨텐츠에서 이미 다 했었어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지금 피해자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피해자는 지금 자신이 죽을 걸 몰랐다는 게 확실한 겁니다. 죽을 걸 몰랐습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녹취록 다음 이야기인데 이어지는 겁니다. 잘라서 갖고 왔어요. 두 번째 녹취 쪽을 보게 되면 저 지금 이제 문을 잠궜어요. 아, 문을 잠궜어요? 잠깐 그 아저씨가 나간 사이에 문을 잠궜어요. 오원춘은 지금 잠깐 밖에 나갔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우리가 아직 한 가지 확실하지 않은 건 있습니다. 나간 사람이 오원춘일까요? 나간 사람이 오원춘일까요? 제가 이런 의구심을 가진 이유가 있으니까 꼭 저걸 오원춘이라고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문을 강제로 여는 소리가 들리고 잘못했어요. 아저씨 잘못했어요. 자기보단 나이가 있는 남자를 칭하는 말입니다. 핸드폰을 아마 숨긴 것 같습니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전화, 전화를 못 듣는 상황이니까. 아, 잘못했어요. 그래서 잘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문을 잠근 행위에 대해서 뭐 잘못했어요라는 얘기를 했겠죠. 그리고 지금 들어보시면 열 시 오십삼 분 이 초 기준으로 뭐 이렇게 찍찍이라는 소리와 아! 이런 소리가 반복된다고 합니다. 찍, 테이프, 찍, 아, 찍 이런 소리가 반복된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아, 아파, 가운데 손가락 이라는 말을 신고자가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손가락이 아프대요. 자, 지금 현재 테이프를 뜯고 있는 소리입니다. 찍찍 테이프를 뜯는 소리. 근데 아, 손이 아파요. 손이 아프다라는 얘기. 가운데 손가락이 아프대요. 가운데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이 아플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뭘까요? 가운데 손가락만 테이프를 감나요? 아니면 한 손만 테이프를 감나요? 뭐 이렇게 감으면 아플 수도 있죠. 막 이렇게 감으면 아, 너무 아파요. 이럴 수도 있죠. 근데 누가 이렇게 감을까요? 만약에 손과 관련된 걸 테이프로 감는다는 기준은 이거밖에 없죠. 여기를 감았을 겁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든 이렇게든. 눌렀을 때, 아, 가운데 손가락이 아파요. 눌렸을 때, 아, 너무 아파요. 손가락을 밟고, 가운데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손가락을 밟고 감는다. 어딜 감았을까요? 음, 그럼 현재 상황에서는 혼자서 하는 것보단 두 명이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요? 한 사람이 손을 잡고, 한 사람은 테이프를 뜯고. 왜냐면 테이프 뜯는 소리와 손가락의 가운데가 아파요라는 얘기를 동시에 하려면 여러분이 얘기를 한 대로 만약 경우의 수가 있다면 손을 뭐 발로 밟아놓은 상태로, 밟아놓은 상태요. 밟아놓은 상태로서 그리고 테이프를 이렇게 뜯고 있다? 근데 지금 이게 왜 앞뒤가 또 안 맞냐면 테이프는 계속 뜯고 있어요. 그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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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테이프를 계속 뜯어서 그럼 어디다 놓죠? 테이프를 옆에다가 붙여놓나요? 가운데 손가락이 아프다. 확실한 건 자신이 성폭행을 당한다라는 걸 알고 있었을 거란 얘기죠. 처음에 죽을 거라는 생각은 안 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녹취록 마지막. 아는 사람 사이 같은데? 남자 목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부부싸움 같은데? 그리고 전화를 누가 끊었는지까지 지금도 의문입니다. 두 번째 의문점. 성폭행 목적이다라고 했지만 그것도 애매모호한 점 하나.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녹취록에 대한 의문점이 하나 있어요. 실제 이 녹취록은 지금 다 공개된 게 아닙니다.
녹취록이 공개가 되지 않았어요. 이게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유족들이 녹취록을 공개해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 일 분입니다. 말을 바꿔요. 뭐 삼 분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얘기한 게 칠 분짜리예요. 칠 분 삼십육 초 전문이다라고 했는데 이 칠 분 삼십육 초 전문이라고 얘기한 것도 잘못됐어요. 왜 이게 잘못됐냐면 실제 이 녹취록이 법정에서 법정 공방 때 나왔, 나왔는데요. 나온 그 녹취록도 다시 녹음한 겁니다. 그러니까 원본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까지도 녹취록 원본은 공개된 적이 없어요. 경찰만 갖고 있습니다. 검경만 가지고 있지 아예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달라고 얘기를 해도 주지 않아요. 근데요, 실제 내부에 뭔가 이상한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공개해드리는